안녕하세요. 저는 시니어 모델 신미라입니다. 미래를 생각하는 준비된 모델입니다. 굉장히 상쾌하고 좋아요. 어, 차가운 겨울바람 같기도 하고 어, 늦가을 같기도 하고 굉장히 그런 기분으로 임하고 있습니다. 음, 매일 바쁘지만 그 속에 보람 있는 그러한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할까요? 음, 좀 재밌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스페이드재이 모델 이캐린라고 합니다. Well, in my preference, I think both of them, they are really good because like when it comes to runway, I'm able to like really show a, a different side of me. Like I really do love runway a lot. But when it comes to posing, it's like I'm able to express like my emotions. So I can really tell a story when I'm posing. So I think I would rather say both of them are pretty amazing. Uh, 스페이드재이 Charms is like, I honestly think that, you know, like she, it's like a very hardworking <laughs> company. So like we get to learn a lot, like when it comes to like runway. From the first <laughs> time I was like literally scared because I thought I knew it all. But then when I met her, I was able to explore myself a lot and I was able to learn a lot of different things. I think that was because we related a lot when it came to like the international like runway and everything. So she had a lot that I really needed as a model. And when it comes to that, I was like, oh, this is the best place I'm at. So that's her charm. When it comes to walking and posing, I actually really love it. So.
안녕하세요. 이화여자대학교 불어불문학과에 재학 중인 김선아입니다. Um, I obviously want to model for bigger brands, but mostly I want to do a show during Paris Fashion Week when I'll be in Paris. Euh, je suis un peu fatiguée à cause de le tournage, donc je vais rentrer à la maison et je vais me reposer. Merci.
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두 살 임채현이라고 합니다. 저는 커피 만드는 걸 좋아해가지고 바리스타 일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평상시에 게임도 좋아해서 게임도 자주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. 박하송 대표님 너무 센스 넘치시고 유머러스한 모습이 정말 같이 일하면 잘 맞겠다 싶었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공일 년생 스물세 살 김도영입니다. 어, 오늘 촬영하는데 앞서서 기분은 일단 너무 좋고요. 어, 제가 밀라노를 갈 계획 중에 있는데 그 계획에 한 발 더 앞서간 것 같아서 저도 좀 발전한 것 같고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촬영하면서 이제 이 헤일 디자이너님 옷들 입고 포즈를 취하면서 저는 약간 동양풍의 이런 옷들의 디자인과 이제 서양풍의 기본적인 옷틀을 같이 겸하고 있으니까 동양적인 아름다움과 좀 서양적인 좀 시크함을 좀 섞어서 약간 좀 부드러운 포즈지만 표정은 좀 더 시크하고 차갑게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스물다섯 살 김태희고요. 네, 김태희입니다. 어, 요즘 제가 아침에 한 일곱 시쯤에 맨날 일어나는 거 하고 있어가지고 되게 상쾌해요. 아침 일찍 일어나서. 끝나고 집 가서 개 산책하고 좀, 좀 팔아야 되는 옷이 좀 있어가지고 재고 있는데 다 팔려고 인터넷에 올리지 않을까. <laughs> 네.
안녕하세요. 스물다섯 살 그 모델하는 전희수라고 합니다. 저는 쇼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그 늙어서까지 이제 모델 활동을 이제 하진 않을 거지만 이제 나중에 자식을 낳아서 이제 보, 보여줄 수 있을 만한 좀 자랑거리가 될 수 있게끔 하는 게 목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하이옥입니다. 어, 친구가 이제 모델로 일을 하면서 친한 친구가 쇼를 서는 모습을 보면서 어, 저도 같은 패션에 관심 있는 사람으로서 좀 지켜봐 보다가 나라고 왜 못해? 라는 생각으로 도전해보게 되었습니다. 사진 촬영은 어, 내가 의도하는 것에 따라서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고요. 쇼는 이제 또 다른 매력이 있는데 준비 기간은 길지만 박진감 넘, 넘치는 현장 속에서 그 생동감 있는 그런 살아있는 느낌? <laughs> 그게 좀 다른 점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대표님 지금까지 적게는 이십 년에서 정말 계속 모델 인생을 걸어오셨는데 이제는 후배 모델들의 양성을 위해서 힘써주는 정말 노력하고 온 전념을 쏟아서 하시는 모습이 감명 깊었습니다. 앞으로도 후배 모델들 양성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스페이드재이 전속 모델 미아킴입니다. 사진 촬영의 매력은 아, 아무래도 저희가 옷, 옷을 입고 그 옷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양해일 선생님의 어, 파리 패션 위크에서 쓰여졌던 그런 작품들로 아무래도 좀 더 우아하고 거기에 맞는 그런 포즈를 제가 연구해서 하고 싶습니다.